자연이 주는 벌꿀. 어, 여기는 지리산 반야봉 토종꿀입니다. 어, 지리산 반야봉은요, 해발 천칠백삼십사 미터의 그 무공해 청정지역인데요. 그 골짜기 밑에서 봄부터 가을까지 철따라 피는 백화천초라는 거에서 토종벌들이 어, 자연의 꿀을 모아서 건조시켜서 모은 그런 꿀이에요. 정말 귀한 꿀이죠. 네. 이거는 이제 보통 벌들이 나무에서 수확하면 이제 목청, 그 다음에 돌에서 수확하면 석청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귀한 꿀입니다. 이거는, 어, 이름이 이제 지리산 반야봉 토종꿀인데요. 야, 정말 귀한 거 만났습니다. 이런 꿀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. 이게 꿀이, 어, 상당히, 오, 상당히 무거워요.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런 거를 이제, 어, 아침 저녁 공복 시에 적정량을 먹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예, 너무나 귀한 꿀을 만나서, 예, 너무 기쁩니다. 신났어요.